안했기 때문에 오에게팀류하도미하드고고리신의 그녀에 대한 사랑으로조종당해서계획에 도와주었습니다. 그때였어요 우리탐정이조난사무실에침투했죠 여러분은 이사에무실에침투했죠여리분은이 줘. 이 소피는 겁에 질렸고 경찰을 자백하고 싶어 했죠 맨프레드는 이것을 농락할 수가 없었어요 그녀는 바로 그를 아, 그녀를 납치해 심판을 숨겨놨지요 고문총식이 아닌걸 이것이 바로 사건의 진실이다 What? everything is figured out but who is truly guilty manfred sophie and boris are all involved in the smuggling who should get arrested for their crimes 수사실 요실 근처로 나왔다고? 이거 소리를 줄이던가 해야지, 진짜. 다들 켰네, 다들 켰어. 멘프레드는 배그 급에 있는 흑막이었어요. 멘프레드를 제포해야 할까요?